육퇴 FC 안요환입니다. 어, 제가 한 두 번째 경기 끝나고 나서부터 이제 개인 훈련 하다가 발목을 접질렀는데 음, 계속 이제 회복이 늦다가 이제 검사를 제대로 된 검사를 해보니까 이제 좀 부상이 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바깥쪽 인대가 이제 수술할 정도의 파열 상태라서 네, 더 이상 이제 육퇴 에프씨 도전을 이어나갈 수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에서는 이제 하차하게 되지만 사실 너무나 이제 좋은 인연들을 만나게 되었고 또 그분들과 이제 좋은 인연들을 쌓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어질 거라서 네, 뭐 참여한 거에 대해서는 전혀 후회가 없고 너무 행복했고 네, 잘한 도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일단 먼저 감독님에게는 어, 짧은 순간이었지만 이렇게 제자로서 가르침을 받게 돼서 너무 좋았고요. 어, 항상 이제 너무 잘 챙겨주셔서 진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팀원들 어, 요즘 저 말고도 이제 조금씩 경기가 이제 진행되면서 잔부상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다치지 말고 건강하고 재밌게 즐기면서 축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안요환 선수. 어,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가장 안정감을 가졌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완벽한 슈팅!
아, 대단합니다.
십사 개월 차 자제분을 두고 계신 아. 아빠.
안요환 선수였습니다.